이천이십오 년 유가증권시장 상장 일 호는 엘지 씨엔에스로 결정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엘지에너지솔루션 상장 이후 약 삼 년 만에 등장한 일조 원대 IPO 대어인데요. 일월 공모주 청약을 받고 이월 상장할 계획입니다. 연초 모처럼 호조인 국장에 LG CNS 상장이 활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을지 기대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래서 오늘은 LG CNS 공모주 청약 고민하는 분들이 꼭 알아야 할 내용들 압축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LG 씨엔에스가 뭐하는 회사인지부터 알아야겠죠? 이 회사는 기본적으로 엘지그룹의 에스아이, 시스템 통합을 담당하는 기업입니다. 기업을 효율적으로 운영하려면 업무 처리라는 아이티 시스템 만들잖아요. 에스아이는 이 시스템을 구축하고 관리 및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대기업들은 계열사들의 사내 아이티 시스템을 자체적으로 관리하기 때문에 에스아이 계열사를 하나씩 두고 있어요. LG CNS 말고도 삼성은 삼성 에스디에스, 현대차그룹은 현대오토에버, 신세계엔 신세계 아이엔씨 등이 있습니다. 얘네들 다 상장사예요. 예전에는 에스아이 계열사들이 그룹 안에서만 일하니까 크게 주목을 받지 못했는데 요즘은 위상이 달라졌습니다. 이제 에이아이 시대잖아요. 에스아이 기업들이 아이티 서비스 경력을 살려서 클라우드도 하고 에이아이도 하고 디엑스, 디지털 전환에 뛰어들면서 그룹의 신사업 주축이 된 거예요. 엘지 씨엔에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엘지그룹과 미국 정보기술 서비스 기업 이디에스가 합작해서 만들어진 후로 엘지의 에스아이 사업을 하다가 이천이십 년께 클라우드랑 에이아이 사업에 진출하면서 사세가 확장됐어요. 지금 홈페이지 보시면 사업 영역이 너무 많죠? 클라우드, 에이아이, 빅데이터, 디엑스 솔루션, 스마트 팩토리 등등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까지 누적 기준 매출 비중을 보면 클라우드 및 에이아이 사업 부문 매출이 전체의 오십사 퍼센트로 반을 넘었습니다. 전체 삼조 구천오백팔십사억 원 중에 이조 천오백이십이억 원이 여기서 나왔어요. 에스아이 사업은 전체의 이십오 퍼센트로 클라우드 에이아이 사업의 반도 안 됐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스마트 엔지니어링 부분이고요. 최근 삼 년간 추이를 보면 클라우드 에이아이 사업 부문은 매출도 비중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에스아이는 매출 자체는 늘지만 비중은 작아지죠. 이 말인즉슨 전반적으로 사업이 잘 되지만 클라우드 에이아이 사업이 확 성장하면서 회사 전체 실적을 견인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엘지 씨엔에스가 어떻게, 얼마나 아이피오 할지 볼게요. 저희 더본코리아 상장 전에도 다뤘지만 기본적으로 공모주 투자를 하기 전에 꼭 봐야 하는 공시, 바로 증권신고서죠. 여기 공모개요를 보시면 대략적인 내용 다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엘지 씨엔에스가 왜 아이피오 대어인지 알 수 있습니다. 공모주 수량이 천구백삼십팔만 주나 돼요. 모집가액 오만 삼천칠백 원은 공모가 희망 범위의 하단, 제일 낮은 수준입니다. 이 기준으로 계산한 아이피오 규모가 무려 일조 사백오억 원이에요. 여기서 희망 공모가 밴드 범위 한번 보고 갈게요. 공모가격의 결정 방법 보시면 주당 희망 공모가격의 하단은 오만 삼천칠백 원, 상단은 육만 천구백 원이죠. 만약에 인기가 많아서 공모가가 상단인 육만 천구백 원으로 확정되면 엘지 씨엔에스의 아이피오 규모는 일조 천구백구십사억 원이 됩니다.
근데 이번 공모주 수량이 상장 후 기준으로 전체의 이십 퍼센트거든요. LG CNS 지분의 이십 퍼센트가 일조 이천억 원 가까운 가치를 인정받았으면 기업 전체의 지분 가치는 육조 원까지 된다는 얘기죠. 공모가는 기관 대상 수요 예측을 하고 일월 십칠일 확정됩니다. 대표 주관사는 케이비증권 그리고 메릴린치, 모건스탠리입니다. 해외 투자를 많이 유치하겠다는 뜻이겠죠. 공동주관사는 미래에셋, 신한투자증권, 제이피모건, 대신증권까지 붙었고요. 아무래도 공모주 수량이 많다 보니까 증권사들이 많이 참여했네요. 그래도 대표 주관사가 공모주 수량을 제일 많이 가져갑니다. 케이비증권 인수 수량이 지금 사백이십육만 주죠. 다른 국내 증권사들보다 배 이상을 가져갔어요. 이러면 공모주 청약을 하실 때 경쟁률뿐만 아니라 투자자 일 인당 배정받을 수 있는 물량 한도도 증권사마다 차이가 납니다. 여기 보시면 케이비증권은 일반 청약자의 최고 한도가 팔만 주, 우대그룹, 즉 브이아이피의 경우에는 최대 이십사만 주까지 할 수 있는데 미래에셋증권의 경우 일반 청약자 오만 사천 주, 우대그룹은 십만 팔천 주까지 할 수 있죠. 케이비증권의 반도 안 됩니다. 그래서 내가 공모주를 최대한 많이 사고 싶다. 그럼 청약 당일 경쟁률도 보셔야 하지만 아무래도 수량이 많은 증권사에 청약을 넣는 게 유리할 수 있겠죠. 청약일은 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이틀입니다. 공모주는 부동산이랑 다르게 청약할 때 증거금, 즉 계약금을 넣어야 하는 거 아시죠? 오십 퍼센트 절반만 내면 됩니다. 그럼 이제 공모주 투자하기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게 남았죠? 크게 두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 기존 주주, 두 번째, 투자 위험입니다. 기존 주주부터 볼게요. LG CNS 아이피오에서 이게 유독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피오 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주주들이 기존에 갖고 있던 주식을 공개 매각하는 구주 매출, 그리고 새 주식, 신주를 발행하는 신주 모집. 엘지 씨엔에스는 반반이에요. 각각 구백육십구만 주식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갖고 있던 주식을 판 걸까요? 주주 현황을 보시면 엘지 지주회사가 지분 사십구 점 구오 퍼센트를 갖고 있고요. 구광모 엘지그룹 회장도 일 점 일이 퍼센트 갖고 있습니다. 참고로 구광모 회장이 지주사 엘지 외에 지분을 보유한 계열사가 엘지 씨엔에스뿐입니다. 아이피오가 흥행해야 총수 재산도 늘어나는 거니까 호재라면 호재겠죠. 아무튼 이 엘지가 지분이 총 오십이 점 삼이 퍼센트인데 이분들은 아니고요. 지분을 내놓은 건 주요 주주 크리스탈 코리아입니다. 여기는 맥쿼리 인프라가 세운 투자 목적 회사인데요. 이천이십 년에 엘지가 일조 십팔억 원의 LG CNS 지분 삼십오 퍼센트를 팔았어요. 주식 수로 치면 삼천오십이만 주 정도 됐는데 주당 삼만 이천팔백 원 정도에 사들인 셈입니다. 크리스탈 코리아가 이번에 삼십오 퍼센트 중에 십 퍼센트만큼을 내놨는데요. 공모가가 오, 육만 원대니까 일단은 오 년 만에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낸 셈이네요. 여기서 우려가 생기죠.
맥쿼리가 LG CNS 상장하자마자 남은 주식 다 팔아버리면 주가가 폭락할 수도 있잖아요. 이런 위험 요소들 증권신고서의 투자 위험 요소 항목에 다 모아놨습니다. 기타 위험에 보시면 상장 첫날 바로 팔 수 있는 지분이 전체의 이십팔 점 사구 퍼센트입니다. 나쁘진 않아요. 육 개월 뒤에는 구십육 퍼센트까지 풀리고 일 년 뒤에는 백 퍼센트 다 풀립니다. 이 말인즉슨 최대 주주인 엘지 그리고 맥쿼리가 우리 육 개월 동안은 주식 팔지 말자 이렇게 합의를 했다는 겁니다. 밑에 내리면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최대 주주인 엘지 그리고 크리스탈 코리아는 전부 상장일로부터 육 개월 의무 보유를 걸어놨죠. 이번 아이피오에서 우리 사주에 배정된 주식이 일 년 의무 보유가 걸렸어요. 그 외에도 여러 위험 요소가 쓰여 있습니다. 하나 더 보면요. 엘지 계열사이기 때문에 그룹 물량이 전체 매출의 육십 퍼센트 정도 된다. 때문에 엘지그룹의 실적이 둔화되면 우리 회사의 실적도 둔화될 수 있다. 이런 내용 있고요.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다고도 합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엘지전자의 수익성이 하락하면서 아이티 투자를 축소했고 엘지 씨엔에스 매출도 타격을 입었다. 이런 내용이죠. 위험 요소를 이렇게 다 써놓는 이유는 앞으로 주가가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일종의 경고를 하기 위함인데요. 그래도 일월 구일 엘지 씨엔에스가 IPO 흥행을 위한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아이피오로 맥쿼리 말고 엘지 씨엔에스가 확보할 자금은 최대 육천억 원 정도인데 이 중 일부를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업에 투자하겠다고 했어요. 현신균 엘지 씨엔에스 대표가 가까운 시일 내에 깜짝 뉴스가 나올 거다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소식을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아요. 하지만 찬바람 쌩쌩 부는 공모주 시장의 분위기 유의하셔야 합니다. 최근 또 다른 IPO 대어였던 K뱅크도 시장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서 상장 계획을 접었는데요. 과연 LG CNS 상장은 성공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좋아요, 알람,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